안녕하십니까. TRC 강북지사 오토캠프 스포츠입니다. 2019년형 닷지 램박스 모델이 들어왔어요. 램박스 모델이라는 것은 여기에 휀다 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양쪽으로 있습니다. 이게 램박스 모델입니다. 여기에 이제 뭐가 들어가냐면은 기존에 그 폴딩 커버라 그러죠. 폴딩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. 지금 탈거를 했는데 이제 기능을 잃었어요. 이제 그래서 이것을 슬라이딩 커버로 바꾸는데, 이 모델에 들어가는 슬라이딩 커버는 그냥 뭐 대충 들어가는 게 아니라 좀 따지고 정확한 사이즈로 들어가야 됩니다. 지금 이 길이가 5.6피트, 뭐 5.7피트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해당하는 슬라이딩 커버가 들어가야 되고요. 그리고 기존의 다른 슬라이딩 커버 장착하고는 조금 다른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저희도 좀 재밌어서 이 작업을 할 때는 항상 재미있습니다. 그 다음에 TRC에서 나오는 오버랜드 high rack이 들어가는데 이것 또한 작업이 또 골 때려요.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이 차는 작업 공간하고 자세가 전혀 안 나오는 스타일이죠. 하지만 저희 오토캠프 스포츠는 이 램박스 모델 작업을 많이 해왔던 노하우가 있고 충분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. 깔끔하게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전망하는 것은 사실.